변비에 좋은 음식 쾌변을 원한다면 아침마다 화장실 가기가 두려운 당신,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인해 변비에 걸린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치질, 변비의 효과 만점, 영양 가득 천사의 열매라고 불리는 파파야의 효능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영양이 풍부. 노니보다 칼슘 36배, 마그네슘이 14배, 흑마늘보다 칼슘 19배, 마그네슘 6배가 높을 정도로 영양이 풍부해요. 둘째, 동물성 단백질 분해와 소화. 동물성 단백질을 소화하고 분해해서 속을 편안하게 해줘요. 셋째, 혈관에 좋음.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넷째, 식이섬유 풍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숙변 제거에 좋고 변의 질이 좋아져요. 마지막, 항암 효과. 리코펜이라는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서 암의 진행 속도를 낮춰줘요. 슈퍼프루츠 파파야의 효능 무궁무진하죠. 변비 예방은 물론 혈관 건강, 항암의 주름 개선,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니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강복자 파파야즙으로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